안녕하세요, 진석입니다. 메이플 돈 버는 법 1일 보스. 우루스는 매일 잡으시면서 다른 1일 보스들은 안 잡으시는 분들 꽤 있는 것 같아서 오늘 왜 1일 보스를 좀 잡아야 되는지 그런 거 좀 알려드릴게요. 일단 우루스 1일 보스 잡는 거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시간은 우루스 도시고 나서 우루스 2배 시간에, 그래서 시간 한 15분 정도만 더 투자해가지고 1일 보스 이렇게 노멀 핑크빈까지 다 잡아버리는 건데, 우루스부터 시작해서 발록 저번에 얼마 전에 말씀드렸죠. 이렇게 발록 무적 대기시간 3분 동안에 먹깨비 키우시면 시간 아낄 수 있다고. 어쨌든 발록도 꼭 잡아주시는 거 추천드리고, 노멀 자쿰, 노멀 매그너스, 노멀 힐라, 카웅, 노멀 파플러투스, 그리고 노멀 루타비스, 그리고 하드 반레온, 카오스 혼테일, 노멀 아카이럼, 이렇게 핑크빈까지 해가지고 노멀 핑크빈까지 해서 다 잡으시는 거 추천드리는데, 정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노멀 자쿰이랑 아카이럼, 노멀 아카이럼까지만 꼭 잡으세요. 왜냐면 자쿰 같은 경우에는 그 보스 장신구 주고, 노멀 아카이럼 같은 경우에는 저 얼마 전에 그 태초의 정수 먹었거든요. 태초의 정수도 그래도 좀 여태까지 좀 많이 먹은 편이에요. 여태까지 매일 1일 보스 돌면서. 그래서 그것도 꽤 돈 되니까 한 1억 몇천씩 하니까 아카이럼은 꼭 잡으시는 거 추천드리고, 또 아카이럼은 정말 가끔씩 이 도미네이터 펜던트 레시피가 아니라 도미네이터 자체를 이렇게 떨굴 때가 있거든요. 도미네이터 하나 나오기만 해도 하나에 10억씩 하니까 이런 것도 꽤 돈 되죠. 어쨌든 아카이럼 같이 이렇게 대박이 날 수도 있고, 1일 보스를 이렇게 반복해서 잡다 보면은 분명히 또 어디선가 대박이 날 때가 있어요. 저 얼마 전에도 이렇게 레시피 가만히 보다가 노멀 벨룸 잡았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노멀 벨룸을 죽이니까 갑자기 이 고급 자이언트 비약 레시피가 나오거든요. 정말 가끔씩 교환 불가 레시피로 가끔씩 나올 때가 있어요. 그래갖고 그거 먹으면은 이제 실수로 먹어갖고 몇 개 못 만들었는데, 이렇게 하루 날 잡고 24시간 동안에 고급 자이언트 비약 레시피랑 전설의 영웅 비약 레시피 같이 만들어갖고, 어차피 재료가 똑같으니까 거의 이것만 하루 종일 주구장창 만들어도 한 시가로 한 몇십억 원어치 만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잘 안 팔리긴 하지만 어쨌든 꽤 많이 비싼 템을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이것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결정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1일 보스를 다 잡으면은 판매를 했을 때 한 1,100만원 정도밖에 안 되긴 하는데, 그 밖에 이렇게 잡다한 것들 잡템이라든가 이런 거 사실 1메소짜리 아닌 건 저는 분해해라 뭐 해라 이렇게 말 많이 하긴 하는데 그냥 웬만하면 다 귀찮아서 상점에 팔아버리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 이 1메소짜리 남은 것들 이런 거는 전부 다 이렇게 그냥 분해를 다 웬만하면 해버리는 편이에요. 그래갖고 이렇게 분해를 하면은 아이템 결정으로 만들어서 팔아도 되죠. 최상급 아이템 결정 같은 경우에는 물약 만들 때 써도 되고, 상급, 중급 결정은 상점에 거래소에 팔면 꽤 비싸죠. 이렇게 장비 아이템뿐만 아니라 고급 자이언트 비약 레시피 같은 거 말씀드렸죠. 정말 가끔씩 나오기도 한다고. 그래갖고 그런 거 좀 돈 되는 레시피 같은 거 꽤 있으니까 주문서가도 뭐 먹었는지 한번 잘 보시고, 이렇게 돈 되는 레시피들 제가 옛날에 영상으로 올린 거 있어요. 버리면 안 되는 레시피들이라고 제목해가지고 아마 유튜브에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. 그거 참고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, 어쨌든 이런 주문서도 분해해도 괜찮고, 어쨌든 이렇게 1일 보스 매일 말씀드렸듯이 우루스 2배 시간에, 우루스 도는 시간에 시간 조금만 더 내가지고 같이 이렇게 노멀 핑크빈까지 잡으면은 매일 이러고 버릇 들이면은 돈이 꽤 돼요. 이게 돈뿐만 아니라 이렇게 마일리지도 매일 이렇게 390 마일리지씩 쌓이는데 이게 한 달이면은 거의 12,000 마일리지죠. 그래서 마일리지로 돈 버는 법도 제가 옛날에 많이 알려드렸는데 이렇게 12,000 마일리지로 그걸로 돈을 벌게 되면은 그것도 꽤 큰 액수가 되니까 매일 웬만하면은 1일 보스는 우루스 잡으시면서 같이 다 잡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보스 돌다 보면 이렇게 1일 보스 돌다 보면은 보스 장신구들 많이 나오거든요. 이렇게 응축이라든지 골클벨이라든지 아니면은 아쿠아틱이라든지 대하라든지 이런 거 많이 나오는데, 이런 거 다 명장합성 하다 보면은 이렇게 진짜 돈 벌 기회가 많이 생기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응축 같은 것도 이렇게 명장합성을 하면 갑자기 한 100몇십급 뜰 때도 있어요. 이렇게 그런 거 뜨면은 한 번에 몇 억씩 받고 팔 수 있으니까. 아니면 이렇게 올스탯 한 4, 5% 이상 되는 거 이런 거는 버리지 말고 그냥 보관해 두셨다가 유니온 키울 때 올스탯 올라가는 거는 솔직히 어떤 직업이 껴도 상관없으니까 이런 거 보통 유니온용으로 해가지고 활용하게 되면은 유니온 키울 때 돈 안 들이고 이런 거 보스 장신구 같은 거 다 세팅할 수 있겠죠. 그래갖고 돈을 아끼기도 좋고 명장합성해서 이렇게 저 막 160, 100 몇십급 되는 거 매일 일일보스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합성하고 그래서 되게 많이 갖고 있거든요. 그래갖고 이런 거 하나당 팔아도 막 하나에 막 1억 넘어가고 막 그런 것들 되게 많으니까 이렇게 보스 장신구 많이 먹어가지고 명장합성 하는 것도 돈 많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